ETF 상품은 오래 장기간 쭉 들고 갈 수 있는 상품이 아니에요. 레버리지도 마찬가지고 곱버스도 마찬가지고 계좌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다 녹아서 없어지는 구조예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코덱스 레버리지랑 인버스 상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둘 다 ETF 상품인데요. ETF 상품 앞에 코덱스나 코세프나 아리랑이나 타이거나 이런 말들이 붙는 경우들이 있어요. code name 같은 건데, 코덱스 같은 경우에는 삼성자산운용이 운용을 해요. 타이거 같은 경우에는 미래에셋에서 운용을 하고요. 이렇게 자산운용사가 어떤 회사이냐에 따라서 앞에 붙는 이름들이 달라져요. 그러면 코덱스 레버리지가 가장 유명해요. 유통량도 많고. 요 코덱스 레버리지가 어떤 상품이냐면 코스피 지수가 아니에요. 코스피에서 상위 200개 시가총액이 높은 회사들을 전부 다 합쳐놓은 코스피 200 지수가 1% 오르면 코덱스 레버리지라는 상품은 2%가 오르고요. 코덱스 인버스라는 상품은 코스피 200 지수가 1% 하락할 때 1% 올라요. 반대 방향이죠. 코덱스 200 선물 인버스 X2라는 상품도 있는데요. 이름이 길다 보니까 사람들이 곱버스라고 많이 불러요. 인버스를 곱한 상품이다라고 해서 곱버스라고 많이 부르거든요. 이 상품은 1%가 지수 하락하면 반대로 2%가 오르는 상품일 거예요. 쉽게 정리를 하자면 코덱스 레버리지랑 곱버스랑 경쟁 관계일 거예요. 그리고 코덱스 200이랑 코덱스 인버스랑 경쟁 관계일 거예요. 2배 상품, 1배 상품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여기를 보시면 코덱스 레버리지가 나와 있어요. 삼성자산운용 보이실 거고, 주의 깊게 보셔야 될 건 이 운용 보수랑 판매 수탁 일반 사무보수, 이걸 다 합치면 0.64%가 나와요. 1년에 우리가 이 ETF 상품을 이용을 하면서 내야 되는 보수가, 수수료가 0.64%인데요. 이건 우리가 따로 납부하지 않고 우리가 사는 ETF 상품에 날마다 날마다 보수가 녹아 있어요. 하나 더 보실 건 코스피 종합지수를 추종하지 않아요. 여기 보시는 코스피 200 지수를 추종을 합니다. 제가 방금 운용 보수 들어가는 거 하나 단점 말씀드렸거든요. 재밌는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여기 화면을 보시면 코스피 지수예요. 코스피 200 지수와 얼추 비슷한데 보시면 지금 동그라미 쳐져 있는 부분이 2019년 12월 5일이에요. 그리고 뒤쪽에 동그라미 쳐져 있는 부분이 2020년 6월 2일이에요. 두 날 모두 지수는 2078로 같았거든요.
자, 그때 코덱스 레버리지 상품을 보시면요. 이 날과 이 날이 아까 말했던 2019년 12월 5일과 2020년 6월 2일이에요. 지수가 같았음에도 불구하고 코덱스 레버리지 상품은 마이너스 6% 정도 하락을 했어요. 그러면 상식적으로 코덱스 레버리지 상품이 6% 하락을 했으니까 곱버스 상품은 6% 올라야 맞잖아요. 곱버스 상품을 검색을 해볼게요. 제가 동그라미 쳐놓은 부분이 아까와 같은 날짜예요. 이번에는 마이너스 22% 정도가 하락을 했어요. 이상하죠? 지수는 똑같았는데 레버리지 상품도 같은 지수 대비 하락을 했고 곱버스 상품도 같은 지수 대비 이번엔 더 큰 하락을 했어요. 이상하죠? 다른 날 수익률은 0%였는데 코덱스 레버리지 상품은 마이너스 5% 하락을 했고 곱버스 상품은 반대로 플러스 5% 상승한 게 아니고 20%가량 더 하락을 했어요. 정말 이상한데 이건 왜 그러냐면 음의 복리라는 효과 때문에 그래요. 예를 들자면 제가 100만원을 코덱스 레버리지에 투자를 했을 때 이론상 10%가 오른 다음에 9.09%가 하락을 하면 다시 0%가 될 거예요. 하지만 코덱스 레버리지는 10%가 올랐을 때 100만원 투자를 했다고 하면 120만원이 될 거예요. 120만원 된 부분에서 9.09% 다시 하락을 하면 18%가량이 하락을 할 텐데요. 120만원에서 18% 하락을 하면 98만원이 되거든요. 이렇게 변동성을 키우다 보니까 곱의 법칙 때문에 왔다 갔다 하는 동안 손실이 계속 나는 구조예요. 그래서 이런 단점들이 있고, 마지막 하나 더 단점은 LP 물량이라는 게 있어요. 이건 삼성자산운용에서 코덱스 레버리지든 곱버스든 이 상품의 유동성을 계속해서 공급을 해주는 거예요. 사람들이 원하는 가격에 정확히 사고 팔 수 있도록. LP 물량을 공급을 해주는 과정 중에서 삼성자산운용사가 손해를 보지 않기 위해서 호가스프레드 마진이라는 이익을 추구를 해요. 보통 관심 종목창에 코덱스 레버리지, 그 다음에 곱버스, 그러니까 코덱스 200 선물 인버스 X2 상품 두 개를 놓고 비교를 해보시면 같은 날에도 코덱스 레버리지가 4% 올랐을 때 곱버스가 마이너스 4%가 아니라 마이너스 5%, 마이너스 4.5% 이렇게 더 많이 하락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이런 걸 괴리라고 부르는데 이 괴리 현상을 어쩔 수 없이 일부러 만들어내는 거예요.
이 과정 중에서 삼성자산운용 입장에서는 곱버스나 레버리지에서 본인들이 손해나는 부분들을 마이너스 4%에 팔 걸 마이너스 4.5%에 팔거나 사거나 이런 경우들을 반복을 해서 스프레드 마진이라는 이윤을 남겨요. 그렇기 때문에 호가 스프레드에도 차이가 생긴다. 정리를 하면 세 가지 단점을 말씀을 드렸어요. 첫 번째는 1년에 0.64%의 운용 보수, 두 번째는 음의 복리, 세 번째는 당일 당일 벌어지는 호가 괴리율. 요 세 가지 케이스 때문에 사실 ETF 상품은 오래 장기간 쭉 들고 갈 수 있는 상품이 아니에요. 레버리지도 마찬가지고 곱버스도 마찬가지고 계좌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다 녹아서 없어지는 구조예요. 그러면 굉장히 안 좋은 상품이겠네요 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딱 한 가지 안정적으로 이 ETF 상품을 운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걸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알려드리기 전에 사례 몇 가지만 더 보고 갈게요. 방금 제가 보여드렸다시피 다른 날 수익률은 같았지만 레버리지 상품도 마이너스 5%였고 곱버스 상품도 마이너스 20%인 경우가 있었어요. 그리고 코스닥의 경우는 더 심한데요. 코스닥 150 지수가 다른 날 일정하게 같았어요. 2017년 8월 30일과 2020년 1월 20일 지수가 같았지만 레버리지 상품은 마이너스 16%, 그리고 인버스 상품은 마이너스 19%를 기록을 해서 승자는 아무도 없는 그런 현상이 나타났어요. 아이, 그럼 뭐야, 이거 정말 둘 다 안 좋은 상품이네. 그런 건 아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안정적이고 정석적으로 운용할 수 있는 방법 딱 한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보통 이런 상상들 많이 하세요. 야, 내가 올랐을 때, 시장이 오르고 있을 때 레버리지로 이만큼 돈을 벌고, 그 다음에 시장이 떨어질 것 같으면 곱버스에서 이만큼 돈을 벌자, 이런 상상들을 많이 하실 텐데, 현실적으로 그렇게 맞출 수 있는 사람보다는 그렇게 해서 패턴이 꼬이는 경우들이 훨씬 많아요. 그 방법은 추천을 드리지 않고요. 안정적이고 정석적으로 운용할 수 있는 방법 한 가지는 rebalancing 기능을 이용을 하시는 건데요. 코덱스 레버리지가 사실 시장이 하락하는 것보단 상승할 확률이 더 높다 보니까 코덱스 레버리지 상품만 집중적으로 공략을 하시는 건데요. 코덱스 레버리지 상품을 전부 다 사지 마시고, 만약에 내 계좌에 1,000만 원이 있다라고 하면 500만 원 정도만 레버리지를 사는 거예요. 이거 사고 나서 시장이 떨어지면 밑에서 조금 조금씩 더 사고요. 그 다음에 시장이 오르면 위에서 좀 많이 익절만 하세요. 그럼 시장이 왔다 갔다 하는 그 구간에서 계속해서 수익이 발생을 할 거예요. 이 방식을 활용을 하시면 레버리지 갔다가 곱버스 가서 패턴이 꼬여서 계좌가 녹아서 없어지는 케이스도 없고요. 그리고 레버리지에 100% 다 들어가 있어서 시장이 혹시 하락했을 경우에 굉장히 세게 손실을 맞거나 음의 복리로 투자금이 녹아 없어지는 경우도 없고요. 내가 어느 정도만 투자를 하고 어느 정도는 예수금을 놔뒀고, 그리고 또 항상 익절을 해 나갈 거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던 음의 복리로 계좌가 녹는 현상보다는 계속해서 쌓아나가는 수익금이 더 큰 그런 방법이 될 수 있을 거예요. 예를 들자면 오늘 제가 봤을 때 레버리지는 너무 높다고 판단이 들면 오늘 저는 되게 조금만 살 거예요. 그리고 시장이 많이 하락하면 기다렸다가 이 상품을 밑에서 많이 담을 거고요. 그 다음 시장이 다시 반등을 하면 위에서 또 많이 익절을 할 거예요. 이렇게 rebalancing 기능을 이용을 하시면 가장 안전하고 정석적으로 ETF 상품을 운용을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 두 가지 상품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레버리지랑 인버스 개략적인 설명을 드렸고, 그 다음에 이 상품들에 대한 단점 세 가지 말씀드렸죠. 이 세 가지 단점에도 불구하고 레버리지 상품만 한정적으로 rebalancing 기능을 이용을 하면 정석적으로 수익금을 쌓아나갈 수 있는 딱 한 가지 방법도 공유를 했어요. 그래서 초보 투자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방식을 잘 활용을 하시면 안정적으로 운용을 하실 수 있으실 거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 내용으로 말씀을 올렸고요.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더 재밌게 알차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